이번 사연은 옷과 화장품을 훔쳐간 시어머니가 되려 며느리한테 맞았다고 울고불고 하길래 시원하게 응징해 주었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좀 참는 게 나았을까 싶긴 합니다. 이번 명절 때 또 시어머니 얼굴을 보게 될 텐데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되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봐요. 저는 33, 결혼한 지 이제 1년이 된 여자입니다. 남편이랑은 나이 차이가 3살이고요. 다정하면서 저밖에 모르는 남편과 결혼해서 시댁 근처로 신혼집을 차렸습니다. 저는 형제가 많지만 남편은 외동이라 시부모님을 챙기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 싶었죠. 저는 어릴 적부터 군인 아버지 밑에서 자라면서 여자라고 무조건 약한 사람처럼 행동하면 안 된다는 교육을 엄격하게 받아왔습니다. 이건 일반화는 아닌데 여자들 중에서는 일부러 불쌍한 척하면서 이거저거 얻어내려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버지는 그런 사람들을 제일 싫어하셨고 저에게도 힘을 길러서 정당하게 권리를 차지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고 교육시키셨습니다. 제 성격도 워낙 털털한 편이라 그런 생각에 동의하면서 자라왔어요. 근데 이렇게 말을 하면 제가 체격이 좀 있거나 무게가 나갈 것처럼 생겼을 거라고 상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 사실 160에 50kg도 안 나갑니다. 여리여리한 편이고 얼굴도 나름 여성스러운 편이에요. 이런 애가 군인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사니까 주변에서는 다들 웃기다고들 해요. 저희 남편도 저희 이런 반전 매력에 푹 빠져서 반하게 된 겁니다. 여튼 이런 상황에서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막상 시부모님을 만나보니까 이분들은 다들 덩치가 좀 있으신 거예요. 어머님도 168에 살집이 좀 있는 분이셨고 아버님은 190 가까이 되십니다. 저는 제가 키가 좀 작은 편이다 보니까 아이를 낳으면 저 닮으면 어떡하나 걱정했었는데 시댁 식구들을 보니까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 남편 닮으면 훤칠할 것 같아서요. 시어머니는 처음 저를 보셨을 때 이렇게 몸이 가냘퍼가지고 무슨 집안일이나 할 수 있겠냐고 하셨습니다. 솔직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눈치였어요. 남편은 지방 국립대를 나왔고 저는 인서울 대학을 나왔거든요. 여자가 남자보다 학벌도 좋고 보수도 조금 더 높은 직장을 다니니까 드셀 거라고 생각을 하셨던 모양입니다. 빙빙 돌려서 요즘에 세상이 아무리 발전했다 하더라도 너무 능력 있는 여자는 부담스럽다는 식으로 말하셨어요. 아무런 논리도 없이 그냥 인신공격에 가까운 말이었지만 저는 화를 꾹 눌러 참았습니다. 남편은 제 기분이 상할까봐 자기가 좋은 사람이랑 결혼하면 축하해줘야지 뭘 그렇게 걱정이 많냐고 했는데요. 시어머니는 잘난 여자 만나봐야 다른 남자나 만나고 돈 사고나 치지 속도 없는 놈이 뭘 좋다고 그러냐면서 남편한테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솔직히 이 말을 듣고 있자니 기분이 안 좋아져서 어머님 주변에서는 다 그런 사람들밖에 없나 봐요. 제 주변에는 잘 배운 사람들이 못 배운 사람들보다 성실하게 사는 경우가 더 많이 보이던데요. 라고 해버렸습니다. 그 뒤로도 시어머니가 절 좀 싫어하시긴 했지만 남편이 좋다는데 어쩌겠어요. 결국 저를 받아들이셨죠. 친정에 이 이야기를 했더니 여자가 너무 따박따박 말대답을 해도 안 좋다고 하셔서 결혼 후에는 좀 고분고분한 며느리가 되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시어머니도 신혼 초반에는 좀 잠잠하시더군요. 이대로만 쭉 가면 아무 탈 없이 생활할 수 있겠다 싶어 요리도 좀 배워보고 주말마다 가서 텃밭 가꾸는 것도 도와드리면서 점수를 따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한 달에 3번을 시댁에 가면 한 번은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 오셔서 저녁을 드시곤 했습니다. 제가 주방에서 요리를 하고 있으면 남편이랑 시부모님은 거실에서 TV를 보시거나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원래 같으면 남편이 와서 같이 도와주는데 시부모님 앞에서 남편 주방 일을 시킬 순 없으니까 그냥 앉아 있으라고 한 거죠. 세대 차이를 저는 받아들이고 그에 맞춰서 불만이 있어도 표출하지 않은 것이었어요. 하루는 요리하느라 너무 땀을 많이 흘려서 방에 가서 옷을 갈아입으려고 했는데 글쎄 시어머니가 제 옷장을 뒤지고 계신 거예요. 침대는 원피스니 블라우스니 다 꺼내져 있었고요. 너무 당황해서 뭐 하시는 거냐고 했더니 제 스커트를 본인 허리춤에다 갖다 대고는 이런 옷은 자기도 입을 수 있겠다고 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시어머니는 풍채가 좋으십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좀 뚱뚱해요. 제가 55 사이즈를 입으면 시어머니는 77 사이즈 이상이에요. 그리고 스커트도 꼭 짧은 거, 허벅지 중간 정도 오는 것들을 들고는 어떠냐고 물어보시는데 꼴불견이 따로 없었어요. 나이가 저보다 30살은 많으신 분이 아직도 처녀들처럼 입고 싶으신지 시어머니는 사이즈도 안 맞는 옷을 한번 입어보겠다고 몸을 우겨 넣었습니다. 참 너무 어이가 없었지만 성질을 내버리면 또 날이 세워질까봐 그냥 다음에 더 좋은 옷 사드리겠다. 제 옷은 싸구려가 많아서 안 어울리신다고 정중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제게 네가 보는 눈이 없어서 그런다면서 화장대에 있는 화장품들도 다 너에게는 안 어울리는 것들만 가지고 있냐고 하더라고요. 그리곤 기분이 상했는지 밖으로 픽 하고 나가서 식탁에 앉았습니다. 너무 기분이 나빴지만 이러고 말겠지 싶어서 대충 옷을 정리하고 나가서 밥을 먹었는데요. 시어머니는 좀 전에 일이 내심 기분이 나빴는지 제가 한 음식들로 트집을 하나하나 잡으셨습니다. 공부 잘한다고 해서 집안일을 잘하는 게 아니야. 이거 봐. 나물은 간이 하나도 안 맞고 국은 밍밍하고 이걸 누가 먹겠니? 개나 주지.
남편은 이 말을 듣곤 깜짝 놀라서 시어머니에게 어떻게 그렇게 말하냐고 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내가 살림을 가르쳐야 하는 사람인데 이 정도 말도 못하냐면서 먹던 수저를 세게 내려두고는 거실로 나갔어요. 어른이라고 다 어른이 아닌 것 같아요. 수고한 며느리 앞에서 어떻게 저렇게 유치원생처럼 행동할 수 있는지 정말. 남편이 가서 풀어주려고 해도 시어머니는 꿈쩍도 안 하더군요. 저는 속으로 그러거나 말거나 저녁 안 먹으면 배고파서 자기만 손해지 하면서 밥만 잘 먹었습니다. 그러고 뭐 한 줄 아세요? 치킨을 2마리나 시켜서 드시는 거예요. 배고픔이라도 참으면 다행인데 그것도 못 견뎌서 그러는 게 참 안쓰러웠습니다. 시부모님이 가시고 남편은 제게 정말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어요. 맨날 사고는 엄마가 치고 아들이 뒷수습을 하는 꼴이에요. 전 남편에게 뭐가 미안하냐며 괜찮다고 하고 옷장 사건은 굳이 말하지 않았습니다. 괜히 알아봤자 남편이 머리만 아파할 것 같았거든요. 그 뒤로 한 2주 동안은 저희한테 시댁에 오지도 말라고 하더라고요. 단단히 삐진 것 같았지만 시댁 안 가면 저는 좋죠. 여행 다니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녔습니다. 근데 제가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니까 배가 좀 아팠나 봐요. 밑반찬 해왔다고 하면서 시어머니가 먼저 저희 집에 방문하고 괜히 이유를 만들어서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받아줬습니다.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또 제 방에 들어가서 물건을 보고 있고 가방도 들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러지 말아달라고 하고 그렇게 가지고 싶으신 게 있으면 그냥 다 가져가시라고 했습니다. 더 이상 스트레스 받기도 싫고 그까짓 거 그냥 사면 되니까요. 그렇게 제가 말을 하니까 좋았는지 새빨간 립스틱, 핑크 볼터치, 짧은 치마, 뾰족구두 이런 것만 골라서 갔습니다. 남편에게도 이런 상황을 다 말을 했어요. 솔직히 너무 기분이 상하는데 그냥 이번까지만 넘어가겠다고요. 그러다 시아버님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시아버님은 좀 성격이 둔하신 편이라 시어머니가 삐졌는지 어쨌는지도 모르셨을 거예요. 남편이 부모님 좋은 옷 한 벌 사드린 적이 없다면서 백화점에 같이 가서 사드리자길래 두 분을 모시고 갔습니다. 돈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식된 도리로 괜찮은 매장에 가서 이리저리 옷을 고르고 있는데 남편이 제 것도 골라보라고 하더라고요. 최근에 옷 산 것도 없고 맨날 같은 복장으로 다닌다고 이참에 하나 사준다는 거였어요. 물론 시어머니도 자기 사고 싶은 거 고르고 있었죠. 저는 그래도 남편이 너무 돈을 많이 쓰는 게 싫어서 괜찮은 남방 하나를 샀습니다. 시어머니는 옷은 필요 없고 화장품을 사고 싶다고 해서 명품 립스틱이랑 팩트를 사셨고요. 제 남방의 3배 가격은 넘는 것들일 거예요. 화장하고 갈 곳도 없으면서 막 비싼 거라면 사족을 못 쓰시길래 그냥 조용히 있었습니다.
쇼핑을 마치고 나와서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 주차장으로 나왔는데 제가 휴대폰을 매장에 두고 온 거예요. 그래서 차에 가방을 두면서 시부모님 계시라고 하고 저랑 남편은 찾으러 갔습니다. 다행히 직원이 바로 보관하고 있어서 폰을 빨리 찾아서 차로 갔는데 글쎄 시어머니가 제 가방에서 파우치를 꺼내서 화장품을 얼굴에 바르고 있는 거예요. 너무 황당해서 오늘 화장품도 사신 분이 왜 제 걸 바르시냐고 했더니 너한테 안 어울리는 거 가지고 있어서 뭐 하냐고 그냥 나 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새로 산 남방도 자기 몸에 꾸기꾸기 넣으시고는 이것도 너보다는 내가 잘 어울릴 것 같으니까 너는 더 비싼 거 사라더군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리 욕심이 많아도 그렇지 어떻게 며느리가 방금 산 옷을 이렇게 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도 안 되고 진절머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를 차에서 끌어내리고는 손에 들고 있는 화장품을 다 던져버렸어요. 어머니, 얼마나 정신상태가 애 같으면 이렇게 행동하세요. 저랑 어머니 체급 차이가 얼만데 제 옷을 뺏어 입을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시어머니 팔뚝을 보니까 남방이 터질 것 같았고 단추도 잠기지가 않았습니다. 근데도 그걸 입고는 좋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치매가 아니고서야 이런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날 처음으로 소리를 지르면서 화를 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제게 네가 지금 정신이 나갔나 보다면서 손찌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냥 할 말 다 해버렸어요. 어머니 몸에도 맞지 않는 옷 입지 말고 나이에 맞게 사시라고요. 젊은 애들 옷 입고 화장품 찍어 바른다고 해서 예뻐 보이는 거 아니니까 제발 저 좀 그만 괴롭히라고 악을 썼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바닥에 주저앉아서 주차장이 쩌렁쩌렁 울리도록 며느리가 자기를 치려고 한다면서 우는 시늉을 했어요. 저도 너무 억울해서 한숨을 크게 쉬었는데 갑자기 남편이 어머니를 힘으로 일으켜 세우더니 어깨를 딱 잡고 눈을 빤히 보더군요. 시어머니는 네가 결혼만 잘했어도 내가 이럴 일이 없었다면서 남편 가슴팍을 팍팍 쳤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남편은 눈 하나도 깜빡하지 않고 단호하게 엄마, 이러는 거 진짜 싫다. 엄마 진짜 나 창피하게 왜 그래? 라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줄줄 해줬어요. 엄마가 지금 나이값 못하고 있는 거고 며느리 좀 그만 괴롭히라고. 엄마 옷 가지고 싶으면 내가 다 사줄 수 있는데 그 전에 며느리한테 사과 먼저 안 하면 나도 엄마 안 볼 거라고요. 그리고는 지갑에서 5만 원짜리 두 장을 꺼내고는 시어머니 손에 쥐어주며 택시 타고 가라면서 저랑 둘이 차에 타고 집으로 와버렸습니다. 남편도 예전부터 한번 이 고리를 끊어야겠다 싶었대요. 근데 자기가 나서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질러버렸다면서 저에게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때 남편이 얼마나 든든하던지 집에 가서 꼭 안아줬어요.
그리고 남편은 시어머니한테서 오는 연락을 다 안 받아버리고 저한테 먼저 사과하라고 문자를 계속 보냈대요. 그러니까 딱 일주일 만에 저희 집 앞에 와서는 가져간 물건들 싹 돌려주는 거예요. 보니까 장롱 깊숙하게 있던 것까지 챙겨간 게 있었습니다. 아가, 내가 좀 살펴보고 가져다 주려고 했던 것들인데 늦게 줬다. 그렇다고 인연까지 끊는 건 아니지 않니? 끝까지 자기가 훔쳐가서 미안하다고 안 하길래 너무 꼴보기가 싫어서 집안에도 들이지 않고 복도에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남편도 말이 길어지는 것이 너무 싫었는지 이거저거 말고 그냥 사과만 해주면 된다고 강하게 밀어붙였고 마지못해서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그 자존심 센 양반이 저한테 꺾고 들어왔으니 얼마나 그랬겠어요. 그래서 저도 그냥 마지막으로 얘기한다면서 다시는 욕심부려서 사이가 뒤틀리는 일 없었으면 좋겠다고 하고 보냈습니다. 그 뒤로는 저도 시댁 안 가고 서로 그냥 전화통화만 하고 있네요. 한 번씩 남편이랑 술 한잔하면서 이 얘기를 꺼내면서 저도 너무했나 싶기도 합니다. 근데 남편은 제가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해버리는 게 나았다고 해요. 제가 봐도 저 마음씨 좋은 며느리는 아닌 거 아는데 잘 풀어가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속이 시원하긴 했지만 그래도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조언이 좀 필요해요. 생각나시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며느리가 싫고 괴롭히고 싶은가 보네요. 시어머니가 지금은 사과하지만 그 사과 받아주면 곧 제자리로 돌아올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